인생문답. 사회복지는 어디까지? 마쓰시타. 최근 일본에서는 이른바 복지대국을 외치며 사회복지 확대 추진에 노력을 기울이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러한 사회복지의 충실도 중요합니다만 어디까지 사회복지를 확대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하겠습니까? 사회복지, 사회보장을 확대하는 속에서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될 가장 중요한 일은 또 무엇이겠습니까? SGI 회장, 복지란 최저 한도의 생활을 국민에게 보장하는 모든 제도기강을 말합니다. 일본은 경제대국에서 복지국가로 이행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아직 불완전합니다. 일본은 안타깝게도 이른바 복지를 향하는 초기 단계에 있으며 게다가 그 이행 속도는 지극히 지지부진하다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최저 한도의 국민 생활을 만족시키는 것이 복지의 기본이라고 한다면 그 최소한의 생활은 시대사회의 여러 영향에 따라 끊임없이 유동하는 변수의 성격을 지닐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부터 20년 전쯤에 전기 세탁기는 극히 한정된 가정에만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모든 가정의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될 수 있으면 여유 있는 시간을 보내고 싶다는 사람들의 욕구 때문이기도 합니다만 어지러운 사회의 움직임 때문에 조금이라도 시간을 내서 사회의 흐름에 뒤떨어지지 않으려는 서민의 다기찬 감정도 작용하고 있을 것입니다. 어느 쪽이라 해도 최소한의 기준은 심리적으로도 물질적으로도 항상 상승선을 걸으면서 움직이고 있으며 이에 준하여 생각한다면 복지의 최대 한도는 미리 책정해 놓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시대와 더불어 변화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복지를 어디까지 확대하는 것이 좋은가는 수량적인 한계를 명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위정자는 최대한 노력을 하여 복지를 최대한 충실하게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질문의 배경에는 복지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는 북유럽 여러 나라의 복지 사정과 사람들의 생활 감각에 근거하고 있는 듯합니다. 그 하나를 예로 들면 너무나 복지가 주도 면밀하여서 사람들이 삶의 권태를 느끼기 시작했다는 풍조입니다.
이 풍조를 우선 인정하고 말하면 삶의 권태가 주도 면밀한 복지 때문에 인생에 불안이 없어져서 생겼다는 것은 경솔한 견해입니다. 현상적으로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복지가 완비되어 삶의 권태가 생겼다는 것은 본질적으로는 자기의 생명이 외계에 분동되는 모습이며 생명 그 자체의 주체성이 없어졌다는 상태라고도 할 것입니다. 이처럼 외계의 변화에만 흔들리는 생명은 불안이 있으면 역시 그에 분동하며 불안이 없어지면 권태를 느끼는 항상 뿌리 없는 풀처럼 덧없는 존재일 뿐이며 불교에서는 이것을 무상에 지배당하는 생명이라고 말하고 이 무상의 깊은 곳에 생명의 경류라고 할 수 있는 생명에 내재되어 있는 힘이 맹맥히 흐르고 있다고 설합니다. 이 생명에 내재하는 힘을 자각하여 거기에 입각함에 따라 외계에 분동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복지는 위정자의 책무로서 어디까지고 추구해야 하며 그리고 서민은 복지제도와 그 기구를 익숙하게 다루는 생명 철학에 눈을 뜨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